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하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너무나도 유명한 현장인데요. 그 이유가 나홀로 아파트 중에서 대형 평수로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그만큼 여기가 평수가 잘 나왔고 서비스 공간이 잘 나왔기 때문에 방 크고 거실과 주방 큰 아파트 원하시면 여기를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대수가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지금 잔여 세대로 할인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얼른 전화를 주셔야 되는 현장이고요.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 중동역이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일 호선 라인 역세권으로 이용하셔서 출퇴근도 용이한 지역에 있고요. 또 주변에 초중고 학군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이들 키우시기도 너무나도 유리한 지역에 있습니다. 또 여기는 일 호선 라인에 있지만 집 앞에 유해시설이 없고요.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건물은 총 한 개 동에 총 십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상 일 층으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편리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신발장이 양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문 세 칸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여섯 칸 신발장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 수납 아무리 많으셔도 다 수용 가능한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이렇게 상하부장 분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 수납 공간도 연출해 주셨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는 거울 시공도 해주셨고요. 밑으로는 양쪽 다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 타일 마감은 폴리싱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이쁘게 잘 들어갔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일단 여기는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요. 왼쪽으로 방들이 몰려 있고 오른쪽으로 거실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렇게 통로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방들이 모여 있습니다. 일단 이 통로도 이렇게 템포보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통로마저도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신 것 같고요. 일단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왼쪽으로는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좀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변기 공간까지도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메인 욕실보다 큰 욕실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는 욕조가 들어갈 만큼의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욕조에서 목욕까지도 할 수 있는 욕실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칸막이 시공해 드렸고요. 오른쪽으로 거울과 대면형 세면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장과 이렇게 변기까지도 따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용 가능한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을 만나볼 수 있고요. 지금 이쪽 통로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런 붙박이장이 숨어져 있었는데요. 여기는 지금 안쪽으로 깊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 앞에 있기 때문에 욕실 비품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일 번 방이지만 크기가 너무나도 크게 잘 나왔는데요. 일단 여기는 세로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를 세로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용이하겠습니다. 여기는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기 때문에 일 인용 침대와 이렇게 책상을 놓아도 여분 공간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큰, 다 큰 성인 자녀가 있으셔도 충분히 방 크기로 쓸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모든 방이 잘 나왔기 때문에 방 큰 거 원하시면 여기 아파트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일 번 방은 다용도실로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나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인데요. 지금 베란다 공간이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일단 이쪽 공간은 안쪽에 이렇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놓으셔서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여기는 공간이 너무나도 잘 나왔기 때문에 이쪽 공간을 세탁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분 공간이 쭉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은 보이고 싶지 않는 짐 보관하는 창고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 번 방의 연장으로 이렇게 시스템 장을 짜셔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연출을 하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는 환기창이 이렇게 거실 환기창에 들어갈 법한 그런 세로로 긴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 좋고 환기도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밑에 열 수 있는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 습기나 환기 걱정은 절대 없을 것 같고요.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베란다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바로 왼쪽으로는 이 번 방 위치하고 있고요. 이 번 방도 들어가서 보면 이 번 방 크기마저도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보이다시피 이렇게 붙박이장이 무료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총 다섯 칸으로 되어 있는 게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열어서 보면 안쪽 공간이 팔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겨울옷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고요. 큰 이불까지도 들어가도 알맞는 그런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 이 번 방 쓰시는 분들은 붙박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수납장 안 짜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지만 여기가 정사각형 반듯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일 인용 침대를 놓아도 한쪽에 수납 공간 놓을 수 있는 그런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도 다 큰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쓸 수 있는 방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쪽에 알파룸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번 방의 알파룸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지금 두 평 정도 나오는 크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이 번 방의 연장으로 창고식으로 사용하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왼쪽에 개폐 가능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나 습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공간이 잘 나왔기 때문에 수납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방을 나오시게 되면 아까 왔던 통로를 지나서 쭉 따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이 이쪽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쪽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대형 주방이 이렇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큰 거 원하시는 주부님들 참고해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디귿자로 배치가 되어 있지만 주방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로 쭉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대 공간이 너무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요리하시게 되면 요리 비품도 다 꺼내놓고 요리를 하셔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콘센트가 곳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리 공간 사용하셔도 소형 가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쪽으로는 이렇게 삼 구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대용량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밑으로는 이렇게 가스 오븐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것도 무료 옵션으로 이렇게 빌트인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싱크대 자리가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싱크대 자리 앞쪽으로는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창이 싱크대 자리 앞쪽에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실 때 답답한 느낌은 조금 덜 하시겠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을 이렇게 빽빽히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주방 수납하실 때 모자람 없는 수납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와 이렇게 남색 조화를 했기 때문에 세련되게 연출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여기 냉장고 자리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를 놓으시게 되면 한 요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가 이 정도 나온다 해도 주방 이동 동선은 전혀 불편 없는 그런 크기로 되어 있고요. 지금 폭도 잘 나왔기 때문에 지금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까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차를 약간 낮추어서 아일랜드 식탁을 시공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 인 가족 이상 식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로 식탁 구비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단차를 약간 낮추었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 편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는 일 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간단한 국 요리 하시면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상부장도 잊지 않고 잘 넣어주셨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진열대까지도 무료 옵션으로 넣어주셨는데요. 여기는 유리 진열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인테리어 소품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가족 사진, 액자 같은 거 놓으시면 너무나도 이쁘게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아니면 주방 수납이 부족하다 하시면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마저도 대형 거실로 나와 있습니다. 주방도 잘 나왔지만 거실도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일단 여기는 거실 폭은 사 점 삼 미터 이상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형 거실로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여기는 폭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용이하겠고요.
반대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팔 인용까지 놓아도 될 그런 벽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 벽과 아트월 벽, 인테리어를 다르게 했기 때문에 분리가 되게 잘 시공을 해 주셨고요. 이 소파 자리 벽 역시도 아트벽으로 마감을 해 주셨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렇게 포인트 엘이디 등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은 아트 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자리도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대형 티비 백 인치 이상 놓으셔도 충분히 수용 가능한 벽 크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일 마감은 가로로 긴 이렇게 폴리싱 마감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월 패드랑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바닥은 반짝반짝 빛나는 폴리싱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일 마감은 거실과 주방만 되어 있고 방들은 강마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을 시공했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 보이고 안쪽에 간접등까지 넣었기 때문에 은은하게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챙겨주신 것 같습니다. 메인등도 이렇게 크고 밝은 거 하나 넣어주셨고요. 거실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이렇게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고요. 앞에 전경도 지금 동간거리가 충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는 view는 아니지만 답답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겠습니다. 고층으로 올라가면 뻥 뚫려 있는 뻥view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아트 월 자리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메인 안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안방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일단 이 공간은 정사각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너무나도 용이하겠고요. 지금 부부 침대를 놓아도 이쪽 벽으로 붙박이장 열두 자 이상 깔 수 있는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왼쪽 벽으로 파우더룸까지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안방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가구 배치 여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환기창도 거실 전경과 같은 전경을 보유하고 있고 크게 크게 시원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만으로도 너무나도 완벽하지만 숨겨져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쪽으로 따라서 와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공간 너무나도 매력있게 잘 나왔는데요. 일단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자주 입으실 옷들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공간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 장을 설치를 하셔도 이렇게 이동 동선은 여유롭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파우더 룸까지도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여기가 파우더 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우더 룸 따로 시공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콘센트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화장하실 때 콘센트 이용하시기 편해 보입니다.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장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화장 비품 여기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우더 룸과 드레스룸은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이거 그대로 받으셔서 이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부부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부부 욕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마저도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는데요. 일반 아파트의 메인 욕실 정도 크기의 부부 욕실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여유롭게 샤워할 수 있는 욕실이 되어 있고요. 수전은 검은색, 이렇게 블랙으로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고 있고 코너 선반대 두 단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거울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 세면대 변기 들어가고 있고요. 메인 욕실보다는 조금 아담한 크기로 되어 있지만 크기가 너무나도 여유로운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여기는 팔십사 타입 대형 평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나홀로 아파트 중에서는 제일 큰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평수보다 서비스 공간이 잘 나왔기 때문에 드레스룸, 붙박이장, 파우더룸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알파룸까지 있기 때문에 서비스 공간 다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대형 평수 누릴 수가 있었고요. 또 여기는 거실 주방과 방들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기 때문에 큰 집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집이었습니다. 또 위치적으로 일 호선 중동역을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출퇴근도 걱정 없겠고요. 할인 분양이 들어갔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타이밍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